루비가 떠난 뒤 내 하루는 시작되지 않는다. 눈은 뜨지만 일어나지 않는다. 남은 아이들 밥은 챙긴다. 그것만은 해야 한다는 생각으로. 하지만 그 외의 일은 거의 하지 못한다. 꿈에서라도 루비와 레아를 보고 싶어서 일부러 다시 잠을 잔다. 밥을 챙겨주고 약을 먹고 다시 눕는다. 도망이라기보다 우리 애들을 만나는 방법에 가깝다.
레아가 나를 못 봤잖아. 한 번만, 한 번만 정신 좀 차려줘. 한 번만, 한 번만 정신 좀 차려줘. 한 번만 눈 좀 떠줘.
루비는 3달 동안 나를 기다려줬다. 아프면서도 밥을 먹었고 버텨줬다. 마지막 날 이제 쉬어도 된다고 말하니까 숨을 멈췄다. 그리고 내가 하는 말을 다 듣고 심장이 멈췄다. 내 얘기를 다 듣고 간 것처럼. 루비가 오래 잘 버텨준 덕분에 나도 금방 괜찮아질 수 있을 것 같아. 이번엔 무너지지 않아도 된다. 아직 완전히 괜찮진 않다. 하루가 멈춰있는 느낌은 남아있다. 그치만 이번엔 끝이 아니라 과정처럼 느껴진다. 남은 아이들을 챙긴다. 그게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전부다. 그리고 그걸로 충분하다고 루비가 말해준 것 같다.